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중학교 올라가는 친구들 입학 준비는 다 하셨나요? 고민하지 말고 이 영상 하나로 끝! 필통부터 골라봤어요. 패브릭으로 세탁해서 사용하기 좋고요. 열어보면은 안쪽에 수납 공간도 충분해요. 옆 지퍼를 열면 안쪽 공간을 넓힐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더 많이 이렇게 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. 이제 필통 안을 한번 채워보도록 할게요. 삼색 볼펜, 샤프, 요즘에 각인을 해주는 샤프도 유행을 하더라고요. 그런 샤프를 준비해서 같이 넣어주셔도 될 것 같아요. 요거는 그냥 일반 샤프 준비했고요. 샤프에 맞는 샤프심도 함께 준비했고요. 컴퓨터용 사인펜, 형광펜 3가지 색상, 네임펜, 지우개, 스텐 소재로 된 자, 화이트, 포장은 벗겨주었고요. 이건 뭘까요? 뚜껑을 열면 안쪽에 휴대용 가위거든요. 앞쪽 안전고리를 빼면 발바닥 부분이 손잡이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. 절삭력도 좋거든요. 귀여우니까 이런 것도 하나 넣어주시면 좋죠. 인덱스, 포스트잇, 풀테이프, 요거 정말 잘 써져요. 건조할 때마다 수시로 립밤 바르잖아요. 요것도 필통에 넣어두면 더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필통에다가 넣어봤어요. 미니 사이즈 거울인데요. 여학생들은 특히나 거울 많이 보잖아요. 안에 열어보면 작은 빗도 들어있거든요. 이 선물 받을 친구가 앞머리가 있어가지고 요거는 더 잘 사용할 것 같아요. 휴대용 커터칼도 한번 준비해 봤고요. 요건 스테플러인데요. 잠금 기능이 있어요. 여기 뒤쪽에는 스테플러 심을 제거할 수 있는 거고, 그리고 안쪽을 이제 열어보면 위쪽에 잠금 장치가 있거든요. 아래로 내리면 이제 바로 사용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, 다 쓰고 나서 다시 위쪽으로 올리면 딱 잠궈서 안전하게 보관하기가 좋아요. 사이즈가 맞는 스테플러 심도 함께 준비를 해 주었거든요.
이제 필통 준비는 다 됐고요. 다음은 위생용품 파우치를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. 지퍼가 있는 스타일보다 양쪽으로 이렇게 넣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서 이제 파우치는 요걸로 준비했어요. 한쪽 칸에는 생리대를 넣을 수 있게 팬티라이너를 샘플로 하나 넣어 두었고요. 푸푸리 토일렛 스프레이인데 이거는 용변 보기 전에 변기 안에 2, 3회 분사를 하고 볼일을 보면은 냄새 걱정 안 하고 향기롭게 이제 마무리할 수가 있어가지고 학생들이나 직장인들 누구나 한번 사용을 해보면 이거는 정말 좋은 제품이거든요. 추천 제품이에요. 챙겨 넣고 거기 옆에다가 이제 마이비데 요것도 작은 거 하나 같이 넣어줬어요. 모두 화장실에서 사용하는 것들만 따로 모아서 챙겼거든요. 요건 아코디언 파일인데요. 안쪽에 섹션이 나눠져 있어서 분류해서 보관하기가 좋아서 하나 준비했고, L자 파일은 과제 제출하거나 할 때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여러 장 함께 챙겨서 준비해 봤어요. 스프링 노트도 한 권만 준비했고요. 요건 여학생이라서 준비를 했는데 사물함에 넣어두고 사용하기 좋은 담요예요. 스냅 단추가 있고 이렇게 싸서 단추로 고정을 해주면 흘러내리지 않고 편하게 사용하기 딱 좋거든요. 다음은 뷰티 파우치에 넣을 이지덤 뷰티인데요. 뾰루지 났을 때 짜거나 하고 나면 요거 하나 바로 떼가지고 붙여주면은 흉터 없이 좀 깨끗하게 아물고 그래서 사용하기 좋으니까 요것도 하나 같이 담고요. 요즘 필수품이죠. 손소독제 하나 함께 넣고, 이클립스 사탕인데 일단 무설탕이라서 부담 없고 마스크를 쓰니까 입안이 텁텁할 때나 그럴 때 먹어도 상쾌하고 향도 좋아서 하나 넣었고요. 실핀도 여러모로 쓰기 좋으니까 이제 한 통 담아봤고요. 작은 사이즈 메쉬 파우치 안에 이제 따로 다 담아서 또 준비를 했어요. 준비가 다 됐으니까 이제 포장을 할 텐데, 크리스마스는 지났지만 뽀로로 크리스마스 포장지에 축하 메시지랑 설명이 필요한 제품 메모를 따로 해서 함께 넣어주려고 한번 준비를 했고요.
마음을 담아서 문구점이랑 인터넷이랑 찾아보면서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선물을 받은 친구 후기가 꼭 필요한 것만 있다고 너무 좋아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더 기분이 좋았습니다. 중학교 입학하는 친구들에게 선물로 준비해도 좋을 것 같고, 아니면은 직접 필요한 거 준비해야 되는 시기니까 직접 준비해도 좋은 필수품 한번 정리해 봤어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내가 돌렸어
아이코. <laughs>